승자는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지만 패자는 말로서 행동을 변명하기 바쁘다. 승자는 눈을 밟아 길을 만들지만 패자는 눈이 녹기를 기다린다. 승자의 주머니 속에는 꿈이 있고 패자의 주머니 속에는 욕심이 있다. 승자가 즐겨 쓰는 말은 다시 한번 해보자 이고 패자가 즐겨 쓰는 말은 해봐야 별 수 없다라는 말이다. 승자의 하루는 스물다섯 시간이고 패자의 하루는 스물세 시간밖에 안 된다. 승자는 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지만 패자는 이기는 것도 은근히 염려한다. 승자는 다른 길도 있으리라 생각하지만 패자는 길이 오직 하나뿐이라고 고집한다. 승자는 꼴찌를 해도 의미를 찾지만 패자는 오직 일 등을 했을 때만 의미를 찾는다. 승자는 과정을 위해 살고 패자는 결과를 위해 산다. 승자는 문제 속에 뛰어들지만 패자는 문제의 변두리에서만 맴돈다. 승자는 새벽을 깨우고 패자는 새벽을 기다린다. 승자는 구름 위의 태양을 보고 패자는 구름 속의 비를 본다. 승자는 일곱 번 쓰러져도 여덟 번 일어서고 패자는 쓰러진 일곱 번을 낱낱이 후회한다. 승자는 자기보다 우월한 자를 보면 배울 점을 찾고 패자는 질투하고 약점을 찾으려 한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처럼 마음이 가벼워지는 일은 없다. 그러나 자기가 옳다는 것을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처럼 무거운 일은 없다. 인간은 타인의 사소한 피부병은 걱정해도 자기의 중병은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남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마치 향수를 뿌리는 일과도 같다. 죄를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는 것을 피하고 도망치기 위해 책을 읽는다. 불타고 있는 장작에 물을 뿌리면 속까지 차갑게 되지만 중상으로 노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사죄해도 마음속에 불을 끌 수가 없다. 비록 때리지는 않았다고 해도 남에게 손가락질을 하는 사람은 악독한 사람이다. 고양이로부터 겸허함을 배울 수가 있으며 개미로부터 정직함을 배울 수가 있고 비둘기로부터 정절을 배울 수가 있으며 수탉으로부터는 재산의 권리를 배울 수가 있다.
이보다 더한 불행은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해라. 나무처럼 딱딱하고 굽힐 줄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갈대처럼 부드럽고 굽힐 줄 아는 사람이 되라. 상대에게 한번 속았을 땐 그 사람을 탓하라. 그러나 그 사람에게 두 번 속았거든 자신을 탓하라. 자물쇠는 정직한 사람을 위해서 존재한다. 가장 훌륭한 지혜는 친절함과 겸허함이다. 아침 늦게 일어나고 낮에는 술을 마시며 저녁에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일생을 헛되게 만들 수 있다. 세상은 둘 이상의 사람이 협력해서 만드는 것이다.